감기 걸렸네.
네, 팔 분.
아, 이게 왜. 야, 재록이 일부러 먹히는 것 같은데?
팀 아니죠?
민서아, 이거 치워줘. 밖에다 놔, 그냥. 줘봐.
수비가 둘인가?
어, 감사합니다.
아직 잘 찍어줘야 돼.
배구 하고 싶었는데.
아, 아 요새 어차피 이렇게 배그한다는 사람이 없어.
아마 따로 다 각자 네 명 팟이 있을 거야.
아니, 오랜만에 피씨방 갔는데 갑자기 사람들 배그하는 거 보니까 너무 해보고 싶네.
배구 재밌어. 야, 야간맵 장난 아니야.
이게 근데 이게 욕심을 버리니까
하나, 너, 너, 너.
욕심을 버리니까 실수 안 받더라고요.
아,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나도 그냥 그래도 어제 치킨 먹었다.
저는 치킨 먹긴 먹었어요.
그냥 욕심 버리면 또 잘 돼.
시즌 초라 가지고 안 한 지
아,
어우, 진짜 춥다.
오래됐잖아요. 저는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몇 달 동안 안 했어요.
아, 하긴 그러네. 아예 오로라면 해봤어.
네. 저는 야, 어두운 게 좀 좋던데. 밝은 거 너무 너무 눈 아파.
너무 흰색이고.
뭐 하니까 뭐 아무것도 안 보고 사람이 안 보여. 야, 어디가 어디 이러는데.
야, 재록이 안 막는데? 이상하다.
어우, 추워. 진짜 추운데요? 군대 있을 때보다 추운 것 같은데.
내일 지웅이 형 할 거예요.
아, 지금 잘한다며.
지웅이 형 되게 자신감 넘치던데. 자기 요새 좀 많이 해갖고 어렵다고.
아, 추워.
또 여자친구 생겼다며.
지웅? 지웅이 생긴 지 오래됐어요.
아, 그래? 몰랐어. 그 여자친구 그럼 그때 안 바뀐 거야? 수영이 저번에 데리고 왔다고.
그 축구한 지 바뀐 거
어, 바뀐 줄 알았어.
몇 개를 몇 살치
성우 형 점점 호돈신 느낌 나는 거 같아.
올스타 저거 못 치러.
골 해줘, 골!
아, 추워.
자존심 대 기담.
영거 신발끈.
영구가 신발끈. 백해야 백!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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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이렇게 거꾸로 입었네.
그나마 여기 우현팀이 할만한데 민서팀은 뭐 아예 넘사벽이던데. 아이고 뒤에 없잖아.
와.
나이스.
선호 선수.
공팔 루니.
공팔
야 성훈아 안 되겠는데?
아직도
<laughs>
골 차면 뭐 힘들다고 봐야지. 야 좀 내려와서 유현아 움직여줘. 사이드 벌려주고 재철이 형 사이드
아,
받아주고 지훈아 받아주고.
팀 잘 뽑았네.
아 원래 희찬이가 있어야 되는데.
이거 포지션별로.
그니까 안돼 안돼. 저 사람 성훈이지. 나랑 동갑 아니야? 아니 지훈아 선우 앞에서 맡아야 돼. 앞에서. 주고 주고 가.
오.
오! 아!
오케이. 나이스. 나이스 왼발.
못 찍었네. <laughs> 구경하다 못 찍었.
상재 상재.
상재님.
응.
정수는
노상재.
정수는 손으로 맞겠어.
손이 아니야. 손이 짧나?
손을 손 안 써가.
안돼. 지훈아 주고 가야 돼. 주고. 돌파하는데. 주고 주고 가요 형. 주고 가 편하게. 벌려주고 성훈아 벌려주고. 다시 재철이 형 받아줘야 돼요. 아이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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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이스.
벌려주고.
나이스.
오케이. 오 뭐야?
어, 첫 경기부터 치열한데?
야, 족밥 싸움은 원래 싫어하는 거야. 어차피 씨, 니네 팀은 못 이기잖아.
어, 첫 경기부터 너무 치열한데?
아.
어느새 동점이네 지금.
재철이 형 너무 따라가지 않으셔도 돼요. 효율아, 영국이 봐야 돼. 영국이, 영국이.
어, 벌써? 치열하네.
됐다. 아이고 왜? 누가 슛이라 그랬어? 형!
설마 살린 거 아니야?
백, 백! 형 백! 재철이 형! 안 돼!
오, 오.
야, 제로가 안 돼! 너 뭐해? 너 왜 막, 야, 너 손을 쓸 수 있어, 제로가!
후반이.
이러잖아.
아, 후반이.
막고 내보내, 그냥 내보내.
자, 막공입니다, 막공.
좋아.
너무 돌리는데? 막공인데?
막고 내보내, 그냥.
신중해, 신중해.
좋아, 재철이 형.
막공 한 일 분 하겠네. 오.
형아 주고.
왔다! 오! 까비.
나이스, 나이스.
어.